자, 이번 영상에서는 클로봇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자, 금액 기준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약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흐름 보시면은 자, 오 거래일 동안 연속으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 자, 얼만큼 조정이 더 이어질지 자, 이 부분을 투심 관점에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엠에이씨디, 씨씨아이, 알에스아이 세 가지 지표 관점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엠에이씨디 라인을 보시면은 여전히 상승 추세 속에 있기 때문에 자, 눌림 이후 다시 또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하단에 씨씨아이와 알에스아이를 살펴보시면은 자, 계속해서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 지금 자, 하단에 요 지지권도 깨고 내려간 상태이기 때문에 자, 하단 저항권이 여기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구간까지 터치를 해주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자, 아주 약간 추가적인 조정이 나와주고 반등을 할 거란 얘기예요. 그리고 알에스아이 관점에서도 지금 이 지지권을 깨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 지지권이 여기에 잡히고 있어요. 자, 여기를 찍고 올라갈 건데 자, 씨씨아이와 알에스아이를 보시면은 자, 요 정도 수준의 조정 이후 주가가 상승할 거로 전망이 되고 있죠. 자, 큰 폭의 하락이 아니기 때문에 자, 눌림이 나와주면은 매수의 기회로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캔들 관점에서 보시면 자, 하단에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이 여기 있고 그리고 이제 이동평균선 라인이 여기 있습니다. 자, 요 구간에 도달을 하면 어떻게 될 거다? 매수세가 들어주면서 다시 반등을 할 거란 얘기예요. 자, 계속해서 우리들은 매수로만 관심 가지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매주 토요일 두 시마다 투자 세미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멀리 계신 분들도 줌으로 원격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현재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누구나 참여하셔서 투자 노하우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사진이 세미나 현장 사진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고 있고요. 자, 급등 종목 전략, 폭락장에서도 수익 내는 매매 방법, 자, 중요한 내용들 많이 말씀드릴 거니까 자, 투자 세미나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세미나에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렇게 개별적으로 문자도 드립니다. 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시초가 단타 종목을 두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날짜 제주반도체 옵티코어 드렸고요. 자, 바닥에서만 매수 의견 드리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세미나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리고 자, 투자 세미나 참여 신청 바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클로봇 같은 경우 자, 재차 반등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우리는 매수에 저점 매수의 기회로 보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현재 육만 이천 원대입니다. 추가적으로 폭등을 한다라고 했을 때 자, 구만 원 이상을 자, 우리가 목표로 홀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우리는 매수로만 자, 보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많은 내용 준비해왔습니다. 자, 내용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좋아요 따봉이랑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투자에 대해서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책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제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초급편 주식의 구조와 시장의 원리부터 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중급, 재무분석, 산업분석의 기술 해서 뭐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할 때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고급편까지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기초가 아니고 중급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자, 얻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 삼성, 현대, 자, 그리고 엘지, 자, 이런 대기업들, 대기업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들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이런 투자 철학과 생존 전략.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책 내용 같은 경우는 총 삼십팔 페이지짜리입니다. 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자, 받아가시면은 하루면은 읽어볼 수 있는 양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책상 한 켠에 놓고 참고하면서 참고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직접 만든 자, 이 주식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이 피디에프 파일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착순 백 명으로 자, 진행이 되는 만큼 자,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당일 급등주를 찾아낼 수 있는 자, 이 검색식 시가갭 거래대금 폭증의 유형으로 자, 세팅하는 방법을 자, 그 과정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일 번부터 보시면은 칠 번까지 있죠. 자, 총 일곱 개의 자, 구성 요소로 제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단 가격 같은 경우는 자, 천 원부터 삼만 원까지로 자, 설정을 할 거고요. 당일 변동성 가지고만 거래를 해가지고 당일 단타로 이제 거래를 끝낼 거기 때문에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자, 천 원 단위부터 자, 제가 이렇게 검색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당일 아침 급등주라면 당연히 시가 갭상승이 나와야겠죠, 여러분들. 자, 근데 갭상승이 크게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딱 삼 퍼센트 자, 요 정도 수준으로 정해줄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장중 등락률이에요. 자, 물론 아침에 땡하자마자 자, 거래를 할 수도 있겠지만 장중에 여러분들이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조건 검색식을 딱 봤을 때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종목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야 되죠. 자, 시가 변동성이 삼 퍼센트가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자, 바로 빠지면 여러분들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가 상승률 자, 오 퍼센트 자, 이상으로 맞춰줄 거예요. 자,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뭘 체크할 수 있는 겁니까? 자, 아침에 삼 퍼센트가량 상승을 준 다음에 상승 탄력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자, 통상 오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은 자, 십 퍼센트까지 단기적으로 한 단계 더 점프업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자, 이 흐름을 이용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상승 탄력이 강해지려면은 거래대금도 우리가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당일 누적 기준 자, 백억인데 여러분들이 만일 장 초반에 살펴보고 끝낼 거다라고 하시면은 삼십억 수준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검색식상에서는 딱 삼십억을 최소치로 해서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거래량 급증이죠. 오늘만 많은 게 아니고 이십 일 평균치보다 세 배가 많아야 된다. 자, 그래서 세팅도 삼백 퍼센트 이상으로 해줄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상승을 시원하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상단에 자, 이런 저항대라고 그러죠. 소위 말해서 매물대가 없어야 된다. 그래서 매물대를 돌파를 한 그런 케이스만 잡아낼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격도 과열 방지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에 뛰어들었다가 자, 고점에 꼭다리에 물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함이죠. 자, 그래서 오일선 이격도 같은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 이하로 해줄 겁니다. 자, 이 내용들에 맞춰서 이제 조건 검색 시상에서 세팅을 좀 할 건데, 자, 다른 영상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자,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검색식 연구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팅하는 과정 거짓 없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내용 보시면은 제가 이미 이렇게 설정을 좀 해놨습니다. 자, 어떤 종목들이 선택이 되는지 보시면은, 자, 코오롱 우부터, 자, 세원물산, 파수, 휴네시온, 심플랫폼, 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자, 일단 종목들의 흐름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윗꼬리들이 깔리고 있습니다. 자, 윗꼬리가 깔린다는 얘기는 뭐죠? 우리는 장초반 이 구간에서 거래를 한 다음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할 때 단타하고 나오면 된다는 얘기죠. 자, 다른 종목도 보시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윗꼬리가 엄청나게 길어요. 무려 이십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구 퍼센트까지 빠졌기 때문에 최소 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었다. 자, 그리고 파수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죠. 십팔 퍼센트까지 갔다가 칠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자, 이것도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여유롭게 먹을 수가 있던 종목. 자, 세원물산도 마찬가지고, 자, 대진첨단소재. 자, 이 종목은 바닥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탄탄하게 가고 있습니다. 자, 고가 무려 이십사 퍼센트까지 갔어요. 자, 제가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뭐냐면, 자, 여기에 선정되는 종목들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사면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먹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얘기죠. 왜 그러느냐? 다 공통적으로 다 이래요, 형태들이. 자, 근데 이거를 우리는 아침에 검색식으로 잡아갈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가격에 대해서 볼 건데, 자, 주식 가격을 검색을 해줄 겁니다. 자, 가격 조건 검색을 하셔서 하단에 주가 범위 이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여기다가 천 원 이상 삼만 원 이하로 자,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뭘 한다? 옆에 보이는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자, 다음으로는 주가 등락률에 대한 얘기죠. 자, 주가 등락률은 요 하단에 있습니다. 요 바로 아래 보시면 주가 등락률, 이거를 누르시면 된다. 자, 주가 등락률, 자, 클릭을 하셔가지고 자, 위에를 보시면은, 자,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로 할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부터 삼 퍼센트로 맞춰줄 거예요. 자, 마이너스는 왜 하느냐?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단기간 눌렸다가 상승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까지도 우리가 캐치를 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부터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같은 표에서 두 번째 기준을 또 추가를 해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위에를 클릭을 하고 오 퍼센트 이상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아침 시가 기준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자, 삼 퍼센트 사이. 자, 이 흐름을 만들어준 다음에, 자, 우리가 검색이 되는 시점에서는 오 퍼센트 이상으로 현재 올라와준, 자, 그런 종목, 강한 종목만 자, 이렇게 선정을 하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해준 다음에 추가 버튼 자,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자, 거래대금 검색을 해주시면은, 자, 하단에 거래량, 거래대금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은 거래대금이라고 나옵니다. 이거를 눌러주고 여기다가 뭘 한다? 삼십억을 여러분들이 자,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단위가 백만 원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삼천을 적으시면은 이게 뭐다? 이게 삼십억이다. 자, 다음으로는 자, 거래량 비율을 자, 해줄 거예요. 거래량 비율. 자, 마찬가지로 적어줄 겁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주면은, 자, 거래량, 거래대금의 하단에 보시면 거래량 비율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십 봉 평균 거래량 대비 삼백 퍼센트 이상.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를 일봉전으로 바꿔야 돼요. 자, 이걸 영봉전으로 하면은 자, 오늘까지의 평균 거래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어제까지의 평균 거래량 대비 자, 오늘 날짜로 삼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자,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 자, 왜 그러냐? 초기 세팅 값이 영봉전으로 돼 있어요. 자, 이거를 일봉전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자, 다음으로는 매물대죠. 여기다가 매물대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거래량 거래 대금 칸에 하단에 보시면 매물대 돌파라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눌러주시면 자, 상단에 이거는 간단합니다. 이십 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자, 추가를 눌러준다. 자, 이제 마지막이죠. 자, 이번엔 좀 많아요. 다른 것과 다르게. 자, 이동평균 이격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자, 주가 이동평균란에 자, 이동평균 이격도라고 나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눌러주시면 자, 초기값이 종가 오, 종가 이십 해서 오와 이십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내버려두고 자, 하단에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자, 백에서 백이십 퍼센트 일 회 이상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요것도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것과 요것만 만지시면 된다. 그런 다음에 이것도 이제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검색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나오는 종목들이 자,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자, 자, 이 종목은 매일매일 달라지겠죠? 그날 그날 이렇게 윗꼬리가 생기는 종목들로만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우리는 바닥 구간에서 장 초반에 잡아갈 겁니다. 자, 이 검색식은 언제 쓰는 거라고요? 장 시작하고 직후에 사용을 하는 거다. 자, 여러분들도 이 검색식 하나면은 자, 이렇게 윗꼬리 편하게 먹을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검색식 설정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자, 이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궁금증 남겨주시면은 그 또한 제가 빠르게 자, 피드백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될 단 하나의 매집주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우리는 단 한 종목으로 우리들의 계좌를 쉽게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 자, 코스피가 사천을 돌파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자, 공약처럼 지금 현재 자, 오천까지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가량 자, 상승폭을 남겨놓은 상태인데 자, 지금 기세면은 분명히 오천까지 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자, 대형주 장세다. 자, 대형주 장세 속에서 중소형주는 현재 외면을 받고 있다. 자, 사천을 가든 오천을 가든 여러분들이 대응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면은 자, 결국 여러분들에게 저는 마이너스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그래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 한 종목에 대해서 대략적인 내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유보율 삼천 퍼센트 이상, 영업이익 오 분기 연속 흑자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것만 봐도 상당히 매력적인 주식입니다. 자, 두 번째로 현금 창출이 너무나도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볼 때는 무상증자 최소 일 대 오까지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업 흐름이라면은 내년 상반기에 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거에 따른 기대감은 언제부터죠? 자, 올 하반기부터 주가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이 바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횡보를 엄청나게 오래 했어요. 자, 바닥이 정해진 종목이다. 자, 그리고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폭발적인 매집량도 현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지금 현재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증시가 폭등을 하고 있는데 자회사 사업군의 반도체 패키징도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같이 엮어가지고 따따블 상승을 시킬 수 있다. 자, 저는 목표가 육천 원까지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최소 이백 퍼센트 편안한 보유가 가능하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겨가야 되는 자, 이 종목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편안한 보유가 가능한 자, 무려 이백 퍼센트까지 기대를 할 수 있는 이 종목, 자, 이 종목의 이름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국내 증시, 특히 코스피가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시장을 둘러싸고 있는 가장 큰 변수인 환율 문제 속에서도 왜 우리가 지나치게 비관할 필요는 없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 투자자들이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고민은 비슷합니다. 원화 약세가 이렇게 심한데 과연 한국 증시가 오를 수 있을까? 하지만 시장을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오늘의 불안이 오히려 다음 상승장의 초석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현재 환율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최근 달러 환율뿐 아니라 유로 환율, 파운드 환율, 태국 바트 환율 등 주요 통화 대비 원화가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달러만 강한 것이 아니라 글로벌 통화 대부분이 원화에 대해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은 한국 경제 자체가 약하다기보다 글로벌 자금 흐름이 위험 자산을 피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 시점이 늦춰지고 지정학적 변수들이 다시 커지면서 단기적으로 안전자산 선호가 강해진 결과입니다. 즉, 원화 약세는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유동성 조정기의 일부이며 과거 사례를 보더라도 이런 시기가 지나면 오히려 새로운 자금 유입 국면이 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원화는 대표적인 고베타 통화, 즉 글로벌 경기 회복에 가장 빨리 반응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금의 약세가 끝나고 반등이 시작되면 그 속도는 다른 나라보다 훨씬 빠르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 원화 약세인데 왜 주식시장은 괜찮다고 말할 수 있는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환율 급등은 언제나 심리적 공포를 크게 만들지만 실질적 영향은 시간이 지나면서 빠르게 흡수됩니다. 기업들은 고환율에 맞춰 판가 인상, 수출 단가 조정, 원가 절감 전략 등을 이미 준비해왔고 실제로 최근 수출 지표를 보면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등 주요 산업에서 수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높을수록 수출 기업은 오히려 마진이 개선되는 구조가 있기 때문입니다. 원화 약세는 단기적으로 부담이지만 한국처럼 수출 비중이 높은 국가에서는 일정 수준 이상이 되면 기업 실적을 밀어올리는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둘째, 지금의 원화 약세는 한국 시장이 위험해서라기보다 달러 강세의 결과입니다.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탄탄하게 버티고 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지면서 달러가 전 세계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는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미국 역시 금리 부담을 안고 있으며 부채 구조와 성장률 둔화 신호가 확대되는 만큼 달러 강세가 꺾이는 시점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시점은 한국 자산, 특히 주식시장으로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는 전형적인 패턴을 반복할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코스피가 오천 포인트 시대를 갈 수 있다는 전망이 최근 들어 현실성을 얻는 이유가 있습니다. 몇 가지 핵심 근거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한국 증시는 역사상 가장 큰 산업 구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재개되는 흐름이 이미 나타나고 있고 에이아이 반도체와 에이치비엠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및 전자부품 산업은 이 변화에서 가장 직접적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본격 회복되는 시점마다 코스피는 단계적으로 레벨업을 해왔습니다. 천에서 이천, 이천에서 삼천, 그리고 이제 삼천에서 사천 내지 오천으로 가는 길목입니다. 둘째, 한국 기업들의 순이익 규모가 역사상 최고 수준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과거 코스피가 삼천삼백 포인트를 기록하던 시기보다 현재 상장사 전체 이익 규모는 더 커졌고 배당 성향도 증가하고 있으며 자사주 매입 소각 등 주주가치 정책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지수 레벨은 그 나라의 기업 이익의 합계에 의해 결정되는데 실적이 이미 예전보다 훨씬 좋은 상황에서 지수가 과거 고점을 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 가격이 저평가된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셋째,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을 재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이아이 산업 기반이 미국, 대만, 한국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한국은 더 이상 저평가, 신흥국 시장이 아닌 첨단 제조업의 핵심 국가로서 위치가 격상되는 흐름입니다. 실제로 미국 연기금과 글로벌 헤지펀드들이 한국 반도체와 배터리 산업 비중을 확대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넷째, 한국 가계의 현금 보유량이 사상 최고 수준입니다. 금리 하락과 함께 예금에서 주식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구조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는 과거 이천오에서 이천칠 년 그리고 이천십칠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이어 또 한 번의 대형 유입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구조는 중장기적으로 코스피를 새로운 레벨로 끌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물론 환율이 높은 상태에서는 외국인 매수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부담스러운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말은 역으로 환율이 안정되는 순간 외국인은 대규모로 재진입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환율이 약간만 안정되더라도 외국인 자금은 가장 많이 빠졌던 이머징 시장부터 되돌아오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이며 한국은 그 대표적인 수혜 국가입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환율이 높을 때는 오히려 한국 기업들의 가격 경쟁력이 전 세계에서 극대화된다는 점입니다. 미국, 유럽, 일본 업체와 경쟁할 때 원화 약세는 한국 제품의 실질 가격을 낮추는 효과가 있고 이는 수출 확대와 기업 실적 개선으로 연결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시장은 환율이 아니라 실적을 기준으로 주가를 재평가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원화 약세는 불안 요인이 아니라 오히려 한국 증시가 새로운 상승 사이클로 진입하기 위한 마지막 조정 과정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환율 안정, 유동성 회복, 반도체 슈퍼사이클, 글로벌 자금 재유입이 동시에 맞물리는 순간 코스피는 이전과는 다른 레벨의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수 오천 포인트 전망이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언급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포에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의 환율과 시장 조정은 미래의 대세 상승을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이 구간을 견디는 것만으로도 다음 시장에서 훨씬 큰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원하신다면 앞으로의 시장 흐름, 업종별 전략, 핵심 종목을 추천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장 흔들림 뒤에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이제는 겁낼 때가 아니라 준비할 때입니다. 무상증자는 주식을 처음 접하는 분들이 가장 헷갈려하면서도 동시에 시장에서는 매우 강한 반응을 보이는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 공짜로 주식을 준다는데 왜 주가가 오르지? 회사 입장에서는 손해 아닌가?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상증자는 돈이 생기는 이벤트는 아니지만 주가가 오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이벤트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무상증자가 무엇인지부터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상증자는 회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자본이나 이익잉여금을 활용해서 기존 주주들에게 추가로 주식을 나눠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 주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 무상증자 비율이 일 대 일이라면 주식이 이 주가 됩니다. 하지만 이때 회사 가치가 두 배로 커지는 것은 아닙니다. 케이크를 두 조각으로 나눴던 것을 네 조각으로 나눴다고 해서 케이크 크기가 커지지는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데 왜 주가는 오르나요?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무상증자는 재무적으로 보면 자본 구조의 이동입니다. 이익잉여금이 자본금으로 옮겨지는 것일 뿐 회사의 총 자산이나 현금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재무 안정성에는 거의 영향이 없습니다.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회사가 무상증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일정 수준 이상의 이익을 쌓아두었고 재무 구조가 안정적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즉 시장에서는 무상증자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회사는 재무적으로 여유가 있고 주주 친화 정책을 쓸 만큼 자신감이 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호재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주가 접근성입니다. 무상증자가 발표되면 주식수가 늘어나고 이론적으로 주가는 낮아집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십만 원이던 종목이 일 대일 무상증자를 하면 권리락 이후 이론 가격은 오만 원이 됩니다. 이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느낍니다. 비싸서 못 샀던 주식이 이제 살 수 있는 가격이 됐다. 실제로 주식시장에서 가격이 낮아졌다는 착각은 매우 강한 매수 심리를 자극합니다. 이로 인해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게 됩니다. 거래량이 늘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수급이 붙고 주가 변동성이 커지고 단기 상승 탄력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무상증자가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두 번째 메커니즘입니다. 세 번째는 기대감의 확산입니다. 무상증자는 대부분 실적이 좋아지거나 앞으로의 실적에 자신이 있을 때 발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무상증자 발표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앞으로도 실적이 좋을 가능성이 있다. 주가를 관리하려는 의지가 있다. 이 기대감은 뉴스, 커뮤니티, 유튜브, 증권사 리포트를 통해 빠르게 확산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논리가 아니라 심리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주식은 결국 수요와 공급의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무상증자가 왜 호재로 받아들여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주가 상승 환경을 만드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 무상증자를 활용한 실제 주식 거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상증자를 이용한 매매는 크게 세 가지 구간으로 나눠서 생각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구간은 무상증자 발표 직후입니다. 이 구간은 가장 강한 변동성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공시가 나온 직후 장 시작 전이나 장중에 매수세가 급격히 몰립니다. 이때는 이미 많은 정보가 반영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무작정 따라 들어가기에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 구간은 단타 성향의 투자자들이 주도합니다. 두 번째 구간은 권리락 이전 구간입니다. 권리락이란 무상증자를 받을 권리가 사라지는 시점을 말합니다. 이전 구간에서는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주식을 더 받을 수 있다는 심리가 작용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주가가 잘 버티거나 오히려 천천히 우상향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중기 관점 투자자라면 이 구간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편입니다. 세 번째 구간은 권리락 이후입니다. 많은 초보 투자자들이 여기서 실수를 합니다. 무상증자 받았으니까 무조건 오르겠지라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권리락 이후에는 차익 실현 매물이 한 번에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단기 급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진짜 강한 무상증자 종목은 권리락 이후 다시 거래량이 살아나며 재상승을 시도합니다. 이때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실적, 성장성, 테마가 함께 있는 종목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무상증자 매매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무상증자 자체만 보지 말고 그 회사가 왜 지금 무상증자를 했는지, 실적은 뒷받침되는지, 시장 테마와 맞는지 이 세 가지를 함께 보셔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무상증자는 돈이 공짜로 생기는 이벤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주가 접근성을 낮추고 거래량을 폭발시키며 시장 기대감을 자극하는 아주 강력한 주가 촉매제입니다. 그래서 잘 활용하면 기회가 되지만 이해 없이 접근하면 변동성에 휘둘릴 수도 있습니다. 주식에서 중요한 것은 왜 오르는지 알고 참여하는 것입니다. 무상증자는 그 구조만 이해해도 시장 흐름을 읽는 눈이 한 단계 성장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 기반 매매 전략과 시장 흐름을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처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 막연한 공포나 기대가 아니라 이해를 바탕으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